된다. 우리는 무엇을 보고 이래 가다가 개를 보고 이놈 개 같은 놈 그 욕만 하면 안 됩니다. 너 참 불쌍하다. 이상 왜 못해요? 덮어놓으면 좀 개새끼 같은 놈. 사람 보고도 개만 못하게. 사람도 개만 못한 사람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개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보세요. 그놈이 종일 도록 이놈은 또 안 묶어놓으면 안 돼. 자유를 주려고 내가 풀어놓으면 이놈이 뛰어나가면은 돌아다니다가 그만 개백정 만나면은 암만 무서운 개라도 개백정 만나면은 꼼짝을 못해. 붙잡혀 자식 가면 어디로 간지 압니까? 개 잡아 파는 데로 갑니다. 잡아가 여름에 덥다고 뭐 볶아먹는 데 있잖아요. 끓여 먹는 거야. 묶어놓지 않으면 대표가 전 죽어. 그러니 그걸로 봐서는 집에 꼭 묶어놓는 게 좋은데 그놈을 묶어놓으면은 멀리 못 가고 그저 한두 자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말이야. 조그만한 집에는 뭐 그냥 운신하게 그냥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얼마나 자유가 있느냐. 마음대로 가고 마음대로 오고 마음대로 눕고 뭐 말도 마음대로 하고 자유가 있잖아요. 사실은 그런 개를 보고 불쌍하다는 마음을 내는 게 보리심입니다. 그리고 그 개를 보고 발보리심해라. 네가 잘못돼서 개가 됐으니 반성을 하고 다음에는 개의 몸을 버려라, 던져버려라. 이렇게 생각을 해줄 때 개에 대한 사랑이 옵니다. 개가 오면 말로 턱 차버리고 말이야. 개새끼 같은 놈 말이야. 밥도 안 주고 말이야. 바짝 말라놓고. 그, 그렇게 해줄 게 없으면 두지 말아야 돼. 또 개를 먹이다가 또 이사 갈 때 집 내버리고 간다 귀찮다고. 이놈이 그만 댕기다가 바짝 말라가지고 온통 뭐 취해 죽기도 하고 말이야. 지는 지집이라고 늘 그거 지키고 어디 갔다 와도 밤에 그거 자고 말이야. 그런 걸 볼 때 우리가 함부로 어떻게 개를 무시하느냐. 그런 걸 개를 보고 불쌍하다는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소도 마찬가지예요. 소도 그게 코 무슨 고삐를 매가지고 두드려 패고 몰고 말이야. 전번에 영화 봤지요 뭐, 응? 원앙새인가 무슨 맹무새인가 내가 일부러 가봤어. 하도 많이 본다 그래가지고 내가 가봤단 말이야. 그, 그게 할아버지하고 걔, 그 소하고 살아가는 형편. 그 고향을 지키고 고향을 안 떠나고 그 얼마나 참 그러면 좋은데 소가 그렇게 일해주고 나중에는 잡아가지고 막 고기까지 다 뭐 먹이고 이런 걸 생각하면 우리 인간은 반성을 많이 많이 해야 돼. 막 잡아먹고 말이야. 그러다 부끄러울 줄도 모르고 말이야. 그게 뭐예요? 그게 무슨 염치가 뭐 있어 그게.
그렇기 때문에 보리심이라 하는 그런 중생을 보고 발보리심해라. 원효 스님이 어디를 탁 가다가 <clears throat> 돼지가 한 마리 있어. 불쌍하거든. 발보리심해라 했더니 돼지가 너는 그러더라는 게야. 그 돼지가 보현보살인데 한번 원효스님하고 한번 원효스님이 그때 뭐 굉장하니까 저 콧대를 좀 꺾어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돼지로 태어났단 말이야. 화현으로. 아이고 그래서 그걸 모르고 막 불쌍하다고 발보리심해라 하니까 너는 그러더라는 게. 그만 놀려. 그 다음부터는 한 번에 안 했어. 그래도 금내서 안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발보리심해라 말은 보살계도 그게 중생을 보고 올라가 보리심 발하라 권하고 나도 자 세세생생에 저런 그 몸을 받았을 것이 틀림없을 것이다. 세세생생에 부모 아닌 자가 없고 형제 아닌 자가 없고 그렇게 한다면 함부로 잔인하게 힘이 있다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게 불교의 자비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여덟 가지 마음으로 일으키는데 열 가지 생각을 항상 가져라. 그거는 보리심을 일으키는 게 여덟 가지로다가 일으키고 그 일으킨 마음을 하루좀만 하고 안 하면 안 돼. 이거 오래 지속을 해야 돼. 자기가 인간의 완성을 이룰 때까지 그거를 지속해야지 조금 하다가 말면 그건 하나만 한 것이다. 오래 유지하게 하기 위해서는 열 가지, 열 가지 <clears throat> 생각을 늘 굳게 하고 있어라 하는 게 열 가지가 있습니다. 어, 열 가지만 간단하게. 시간이 뭐 다 됐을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열두 시니까 한 반 남았어 지금. 여기 보면 첫째가 뭐냐? 첫째는 염불중원, 부처님의 무거운 은혜를 생각을 하라. 부처님의 이게 염불하란 말이, 염불중원이란 말이 주로면은 염불이에요. 부처님께는 무거운 큰 은혜가 있다. 그 무슨 얘기냐 하면은 부처님께서 세세생생에 원을 세우고 수행을 해가지고 성불해서 사십오 년간 법문을 설하시고 그 남겨놓은 말씀이 대장경 경전의 말씀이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길을 제시해주는 노정기요, 살아가는 방법을 <clears throat> 어떻게 살라 하는 길을 일러준 것이 바로 경전이다.
그걸 일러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불자가 된 사람은 그대로 살아가면은 잘못된 게 적고 바르게 하는 일이 점점 많아지고 그러면은 점점 공덕을 짓고 복을 짓는다. 그런 얘기. 그래서 우리 불자라면 항상 부처님의 은혜를 생각, 부처님께서는 한량없는 공덕이 있으시다. 부처님은 과거나 지금이나 열반한 지금 미래나 항상 중생을 위해서 이 세상에 내 눈으로 보지 못하지만 청정법신이 늘 군림하고 계신다고 하는 이 생각을 해야 되고, 둘째는 염부모은고라, 부모의 은혜를 생각을 해야 돼. 부모 은혜를 생각하지 아니하면은 불효가 돼. 불효가 된 사람은 다시 말하면 거스리는 자요, 배언자요, 배언망덕이라. 아주 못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복을 받을 수가 없다. 이 부모 은혜를 가면 꼭 효도만뿐만 아닙니다. 부모에게 잘하는 것을 효심이라 하는데, 이 효심, 이 효도의 마음이 부모에게 하는 효심하고 노인을 공경하는 경로심하고가 다르냐 같으냐? 그건 둘이 아닙니다. 불쌍한 중생을 보고 어떤 줄에 매가지고 밥도 못 먹고 자유도 없고 바짝 말라있는 개를 보고 불쌍하다는 그 마음하고, 내보다가 불행한 사람을 보고 참 안 됐다고 하는 동정심을 내는 마음하고, 이 마음이 부모를 위하는 효심과 다르냐면 그건 하나입니다. 부모에게로 가면 그건 효심이라 그러고, 노인한테로 향하면 경로심이라 그럽니다. 그거는. 또 어려운 사람에게로 가면은 자비심이다. 옛날에 국가에서 휼민청이라고 국가에서 곡식을 창고에 재놓고 어려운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그런 제도가 있었어. 휼민지심이란 말은 어려운 사람, 배고픈 사람에게 곡식을 주는 이 마음도 바로 효심이다. 또 옛날에는 자비원이니 구제원이니 지금만 병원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때는 그런 그 환자를 구제하는 걸 국가에서 다 했어. 그러니까 환자를 위해서 약을 베풀고 치료해 주는 것은 그게 무슨 심이냐? 이것도 효심이에요. 우리는 효심 하나만 가지면은 대보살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부처님이에요. 그런 효심을 갖고 살아가면 부처님이지, 부처님이 그 마음 밖에 따로 있다면은 그건 잘못 보는 게입니다. 부처가 우리 마음 밖에 따로 있다고 하는 그 마음은 아까 말한 삿된 마음이요 외도의 마음이다. 그래서 적심시불이라 마음이 곧 부처니라. 또 시심시불이라 이 마음이 곧 부처니라. 그래서 중생하고 위대한 부처님하고 우리 인간하고가 똑같다는 게입니다. 똑같은데 부처님의 마음은 연꽃처럼 청정하고 우리 마음은 좀 색깔이 좀 있어. 색깔도 무지개처럼 오색이시면 좋겠는데 새카만 색깔이 있어. 이게 나쁘단 말이겠죠. 그러니까 나쁜 색깔을 전부 순화시키는 게 우리 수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부모를, 부모는 생각하고 셋째는 스승의 은혜를 생각하라. 스승은 나를 가르쳐주는 사람입니다. 스승이 없으면은 절대로 자기가 클 수가 없어. 우리가 책을 보고 지식을 얻으면 책이 나의 스승입니다. 책 봐도 또 몰라. 스승님이 있어야 돼. 어린아이들이 유치원에 가서만 선생 보모가 있는 게 아니라 가정에 어머님이 잘 일러주는 게 그게 스승님이고 어머님은 바로 어머님이고 뭐 다 갖춘 게 아니에요. 누구든지 모르는 것은 배워야 돼. 어떤 사람은 내가 나이 많은데 내가 무슨 또 재산도 많은데 그 사람한테 내가 배워? 천만에 자존심이 자존심 몇 살, 몇 살 먹은 게 말이야. 그래서 항상 배우기를 좋아하고 항상 모르면 물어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 넘어가야 돼. 그냥 슬쩍 넘어가면 지도 모르고 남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 그 사회는 밝을 수가 없고 행복된 사회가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스승의 은혜를 항상 생각을 하는 게고, 보리심이 그런 게 보리심이요. 네 번째는 신님네로서는 시주의 은혜를 늘 생각을 하고, 신도들은 스님네가 가르쳐주는 그 가르침, 우리 삼귀 가운데 거룩한 가르침이라는 게 뭐냐면 제가 신도가 받는 게 가르침이에요. 또 스님네는 중국 같은 데는 뭐 한 이천 명 이런 총림이니까 옛날에는 농사 이 다른 뭐 이 경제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농사가 절에 모자라면 시주로 가져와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시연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하는 거는 그 시연을 잊지 말아야 수행심이 철저해진다는 거.
부모님이 집에 남아는 부모님이 계시면은 효심이 있는 자식은 마음을 놓을 수가, 효심 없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을 거고 망나이기 때문에 관심이 없으니까. 효심이 있는 아들은 직장에 가에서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 퇴근할 때 빨리 집에 와야 돼. 근데 효심 없는 사람은 뭐 나만 아버지가 때가 되면 죽겠지. 뭐 냅두고 집 또 퇴근해가지고 친구 만나가지고 가서 한 잔 먹고 또 이 차 가자. 그것도 삼 차 가자. 해야 밤 열두 시 넘어니까 그게 무슨 놈의 자식이 효자냐 말이야. 그건 뭐지? 그런 사람은 복을 받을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에, 그렇게 이제 그 은혜를 생각하라. 다섯 번째는 중생의 은혜를 생각하란 말은 주변의 은혜를 잊지 말아라. 중생이라 하는 게 세간이 기세간이 있고 유정세간이 있어. 기세간이란 말은 내가 몸을 닫고 있는 이 공간입니다. 땅이라든지 주변이라든지 산이라든지 또 나무, 물, 뭐 바람 전부가 다 기세간이고, 중생세간은 생명이 있는 게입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태란서파 사생이 있잖아요. 그 모든 생명체가 이란 놈이 몸에 있으면 나를 해치는 것 같지만은 이가 나를 돕는 수도 있어. 빈대가 내 피를 빨아먹고 귀찮게 하지만 빈대가 나를 돕는 수가 있어. 빈대 피 빨아먹는데 나쁜 피를 쫙 빨아가. 어떤 사람 피는 빈대가 안 먹어. 어떤 사람 피는 좀 맛이 없다는 거야. 그 빈대가 먹어보고 맛이 있으면 빨아먹고 맛없으면 가버려. 그 피도 혈액도 달라요. 다르단 말이야, 그게. 요새 에이, 비형이 있듯이. 그래서 주변의 모든 것이 귀찮지만은 귀찮은 것만 아니라고 하는 거. 우리가 자녀를 길러는데 자녀를 길러려면 얼마나 힘이 들고 귀찮아요. 그렇지만 자녀가 없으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꼭 좋은 것만을 생각하지 말아라. 영원히 좋기만 생각하지 말아라. 살다 보면 좋지 않는 것도 다가오고 좋은 것도 다가온다고 하는 거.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지. 어떻게 좋은 일만 오느냐.